HD현대중공업이 경주에 있는 기자재 공장을 울산 이화산업단지로 이전하면서 현대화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LNG 선박 수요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건데 울산시도 마스가 훈풍을 타고 조선업이 재도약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홍상순 기자입니다.
지난달 준공한 울산 북구 중산동 이화 일반 산업단지입니다. HD현대중공업은 이 일대 8만 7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LNG 선박 전용 생산 지원 기지와 철 의장품 가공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. 1,000억 원을 투자해 경주 곳곳에 흩어져 있는 배관 공장과 도장 공장, 물류센터 등 공장 4곳을 오는 2028년까지 이전할 계획입니다.
굉장히 좀 낙후돼 있더라고요. 뭐 좀 정신없고 그래서 그런 걸 좀 싹 정리하고 이화산단에 이걸 다 경주에 있는 걸 울산으로 가져오자.
울산시는 신속한 공장 설립을 위해 인허가 업무를 적극 지원하기로 하고 HD현대중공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HD현대중공업은 인력 채용 시 울산 시민을 우선 고용해 지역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
이번 투자는 울산 조선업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울산이 세계적인 조선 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
한국 조선업계의 대형 LNG 선박 점유율은 지난 2023년 70%에 달하는 등 최근 수년간 세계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 LNG 개발 프로젝트에 우리나라의 참여를 요청하고 있어 향후 이를 운반할 LNG 선박의 발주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여기에 2050년 탄소 중립을 실현할 수 있는 완벽한 선박이 없어 현재로서는 LNG 선박이 대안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곳에 흩어져 있는 공장을 모으고 첨단 설비를 갖추면 LNG 선박의 경쟁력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MBC 뉴스 홍상순입니다.